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마다 혹시 무릎이 콕콕 쑤시면서 아프신가요? 마흔 넘어가면서 무릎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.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냥 두면 나중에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해요. 사실 무릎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이거든요. 이 근육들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무릎 통증이 사라집니다. 첫번째, 의자에 앉아 다리 펴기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강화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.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쭉 펴 올리세요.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. 오 초 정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리고 각 다리마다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 이, 삼 세트 실시해 주세요. 두 번째, 누워서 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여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운 뒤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. 허리가 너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야 해요. 역시 오 초 유지 후 천천히 내리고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 이, 삼 세트 해주세요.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 운동은 꾸준히 해주시면 무릎 통증 완화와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